네, 여러분 서울을 대표해서 대한민국을 빛낸 소치의 영웅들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서울시청 소속의 스피드 스케이팅팀 이상화 선수입니다.
네, 밤늦게까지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 덕에 제가 금메달을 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네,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네, 앞으로도 더 노력하는 선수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리고요. 사실 우리 서울시청 소속이라고 하지만 서울시가 그동안 백 퍼센트 잘 못해드렸어요. 미안해요. 이 기회를 빌어서. 예, 이게 기업팀이면 모르겠는데 우리가 서울시청에서 충분히 못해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성적을 어, 내주셨고요. 어, 앞으로는 조금 더 잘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<laughs> 예, 정말 우리 시민들에게 큰 힘을 선사해준 세 분의 선수 또 우리 감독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어디 그 화면에 자료에 보니까 그 발이 정말 발 사진이 있더라고요. 근데 발 사진에 보니까 정말 얼마나 훈련을 했는지 그 본인 발 맞아요. 내가 그 저 인터넷에서 따가지고 올렸는데 그건 맞아요?
제 발 맞고요. <laughs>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선수들의 발이 그렇게 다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
그러니까 이런 영광이 어느 날 갑자기 오지 않는다는 걸 너무 잘 알 수 있었고요. 우리 이상화 선수는 뭐 그 언론에는 뭐 무슨 결혼 얘기도 잠깐 비치고 뭐 그랬는데 그것도 진짜예요?
저는 정확하지 않은 결과로 알고 있어요. 저도.
부정확한 보도랍니다. <laughs> 네. 아주 안도할 우리 청년들이 많겠네. 예.
어, 저는 이천십팔 년 평창 올림픽 때까지 아직 생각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아직 잘 모르겠고요. 일단, 어, 소치 올림픽이 끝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일단 지금 현재의, 현재를 더 즐기고 싶고 이제 앞으로를 생각하고 싶은데 아직 향후 계획에 대해서는 생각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.
이상화 선수 제가 좋아하는 선수인데요. 이렇게 가, 가, 가까이 실물로 보게 돼서 너무 반갑고 나중에 나갈 때 악수를 한번.
이규혁 선수도 좋아합니다. 예.
<clears throat> 지금 몸, 사, 몸 상태는 어, 올림픽 때처럼 완전한 몸 상태는 아니고요. 약간 피곤하고 지쳐있는 상태이긴 한데 어, 테전 때 천미를 꼭 타야 하기 때문에 타는 거고요. 그래서 <laughs>
왜냐하면은 저희가 대표팀 선발 과정에 있어서 오백 미터랑 천 미터 그 기록을 합산을 해요. 근데 요번에 상화가 올림픽 준비하면서 국내에서 천 미터 그 시합을 안 했기 때문에 기록이 없어서 네, 지금 그것 때문에 천 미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사실 굉장히 힘든 스케줄이에요. 그런데 지금 또 시합을 해야 되니까 많이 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어, 어, 그렇게 불편한 건 없었고요. 어, 숙소에서 식당으로 움직일 때가 너무 멀어서 자전거를 타고 다녔어야 하는데 저희 한국 선수들이 많다 보니 그 자전거를 찾지를 못하면 저희는 걸어가야 돼요. <laughs> 그런, 그런 자전거를 타지 못하는 점, 그런 게 불편했죠.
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함께 사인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즉석 사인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맨날 티비로만 보던 선수들을 직접 보니까 진짜 떨리고 좋아요.